평소엔 차갑고 시크하지만 클럽만 잡으면 화끈한 샷을 선보이는 그녀. 외모와 실력, 필드를 사로잡은 최고의 스타. 데뷔 시즌 첫 승과 함께 통산 사 승을 기록한 영원한 얼음공주 김자영 프로.
어, 어, 안녕하세요.
야, 드디어 우리 파인골프앤유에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야, 와우.
반갑습니다.
아,
김자영 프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와.
우리 파인골프앤유에 드디어 그분이 오셨어요. 김자영 프로가 왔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진짜 환영합니다.
아유,
네.
네.
감사합니다.
야, 아니 저희가 조금 전에 숨어있던 얼음공주를 깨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좀 김자영 프로 얘기를 했었는데
오.
네.
최근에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요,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있었는데요. 네, 제가 은퇴한 지 이제 삼 년째가 되고 있어요.
아, <laughs> 네.
음.
네, 이제 투어 생활 안 한 지 삼 년째가 되고 있어서 여러 가지 일들 하면서 또 재미있게 이 나름대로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스트레스는 좀 덜 받으시겠네요, 아무래도.
네. 아, 아무래도 이제 골프라는 운동 자체가 굉장히 실수를 줄여야 되는 운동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항상 잘하든 못하든 달고 살았던 것 같은데 이제는 조금 그, 그거에서 벗어나서 조금 제 개인적인 생활도 조금 이어나가면서 또 제 할 일 하면서 이렇게 잘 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아. 요즘 좀 행복하게 지내시는 것 같은데요.
어, 많이들 그렇게 보여, 보인다고
네.
오.
해서 네, 저도 행복하기도 하고 네, 그렇게 보시기에도 그런 것 같아서 네, 맞는 것 같아요.
네. 어.
<laughs> 네.
<laughs>
아니, 별명 아까 얼음공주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되게 차가울 거라고 전 예상을 했었었거든요.
아, 현역 때 한참 날아다닐 때는 딱 그런 이미지였잖아요.
<laughs>
아, 진짜요?
예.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얼음공주로 사랑을 해주셨는데 오랜만에 이 별명 들으셨으니까
그렇죠.
네.
어떠세요? <laughs>
어, 예전에는 약간 얼음공주 이런 말 누군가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내
음.
음.
얘기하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오.
어.
요즘에는 이제 별로 그런 생각이 없어요.
어.
네, 얼음공주 뭐 나랑 연관이 있나?
어.
어.
다른 얼음공주 <laughs> 선수가 나왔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아.
네.
뭔가 되게 천진난만한 미소를 짓고 계셔가지고, 네.
약간 좀 엘, 아, 오늘 뭐 의상 컨셉은 아, 딱 그냥 가을가을한 김자영 프로인데 얼음공주하고 또 김자영 프로와 이렇게 우리 얼굴 보면서 얘기하니까
네. 음, 그쵸. 네. 네.
<laughs>
약간 좀 겨울왕국 느낌도 좀 있고요.
아, 그래요?
어,
예.
<laughs> 아, 너무 감사하네요.
겨울왕국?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laughs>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이거 어떻게 받아줘야 돼?
이걸 받아야 되는데 아니면 나실이가
<laughs>
네.
받아야지.
제가 여기까지 영어가 제가 딸리는 관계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사실 뭐 공식적인 은퇴 선언을 했다거나 은퇴식 은퇴 경기를 했다거나 이런 것도 아니었고요.
네. 네.
음.
약간 좀 잠시 쉬겠다고 하고서 두문불출하는 그런 모습이었던 걸로 아는데
네. 네, 네.
음.
뭐 투어로 다시 복귀할 수 있는 여지가 요만큼이라도 있는 건가요? 아니면 완전히 은퇴인가요?
어, 사실 투어를 다시 복귀하기에는 조금 많이 시간이 흐른 것 같고요.
네.
물론 자, 당연히 제가 은퇴식을 치르지 않았고 뭐 은퇴 선언을 했다고 하더라도 제가 뭐 뛰고 싶으면 당연히 뛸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렇긴 하지만 어, 제가 투어 십일 년을 뛰면서 뭔가 조금 미련 없이 내려놓을 수 있었던 게 그동안 정말 열심히 어, 제 삶, 삶을 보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아.
골프와 함께.
음.
그래서 좀 뭔가 그 시간을 잘 보낸 것 같아서 뭔가 다른 제이의 인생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은 조금 마음속으로는 확실하게 은퇴라는 생각으로
아. 네.
어.
다른 일을 하고 있고요.
네.
음.
그리고 며칠 전에 이제 팬분들을 만났는데요.
네.
팬분들께서 서프라이즈로 이제 은퇴식을 따로 해주셨어요.
아.
이제 공식적으로는 물론 저도 은퇴식을 했으면 당연히 좋았겠지만 제가 그 은퇴를 결정하는 시기에 조금 제 마음이 어떤지 좀 몰랐었어요.
아. 네. 아.
더 투어를 하고 싶은 건지 아니면 아예 그만두고 싶은 건지. 근데 저는 뭐 골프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제 꿈을 향해서 투어 선수가 이제 꿈이었고 제가 이제 성공을 해서 우승을 하고 뭔가 이렇게 골프 선수로서 성공하는 게 제 꿈이었기 때문에 뭔가 이, 이것만을 바라보고 오다가 뭔가 골프 관련된 다른 많은 일들이 있지만 제가 이거를 시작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냥 제가 잘할 수, 잘하고 있었고 잘할 수 있는 게 그냥 투어 선-, 선수 생활을 계속 하는 건지 좀 결정하기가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예. 음. 네. 음. 예.
음.
케이엘피지에이 투어 프로 생활 십일 년 동안에 김자영 프로가 만들어낸 업적은 투어 사 승 외에도 아주 풍부한 업적과 경험이 있고 또 한 시즌에는 다승왕의 타이틀까지도 거머쥐기도 했는데
음.
네.
이천십이 시즌에는 무려 삼 승을 했거든요.
와.
아, 네.
김자영 프로에게 이천십이 시즌
네.
음.
어떤 시즌이었나요?
어, 그때는 이제 제가 잘 준비한 게 거기서 이제 딱 포텐이 터진 느낌이에요.
음. 야.
아.
네, 모든 거를 뭔가 발산한 느낌?
네.
네, 모형, 모든 걸 다 보여준 느낌? 그 전에는 조금 시행착오도 겪고 조금 사실 루키 때 막 엄청나게 두각을 보이진 못했거든요.
아. 네네. 네.
어, 상반기 때 조금 적응을 하느라 굉장히 힘들었고
음.
음.
어, 그 루키 일 년 차 때는 좀 투어를 잘 적응하는 거 자체가 목표였는데 그런 거를 하나하나 잘 쌓아 나가고 제가 부족한 점을 잘 보완을 하면서 준비를 했더니 또 그런 선물 같은 한 해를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와.
네.
어. 아, 그리고 이천십이 년하고 이천십칠 년에 두산 매치 플레이에서 두 번의 우승을, 우승을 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네.
와, 정말 이게 공격적인 플레이가 필요한데 어떻게 그렇게 준비를 하고 두각을 드러낼 수 있었는지 좀 궁금해요.
그럼요. 왜 그러냐면 나실 씨 얘기대로 일반적인 대회, 스트로크 플레이 방식의 대회 말고 매치 플레이 같은 경우는 정말 그 매치 플레이만의 미묘한 기류와 기싸움과 어떤 그런 게 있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근데 그 매치 플레이에서 굉장한 강자다 보니까 이 부분 그 이유를 좀 한번 듣고 싶은데요.
네. 아, 이제 이천십이 년에 매치플레이 우승을 했을 때는 제가 바로 그 전주에 우승을 했었어요.
네.
첫 우승을 하고 그 바로 다음 주에 우승을 했었는데, 어, 그런 기세로 우승을 했다고 저는 조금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아, 십이 년도에는 네.
어. 네, 네. 그래서 내가 이 전주에 좀 잘해서 자신감이 좀 올라와서 감이 좋아서 이게 좀 이어졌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천십칠 년에도 제가 또 매치플레이 우승을 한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래서 그때 이제 기자회견을 하거나 인터뷰 때 아, 이게 비결이 뭐냐 되게 궁금해 하시는데 저는 사실 뭔가 최선을 정말 다, 다 했을 뿐인데 어, 내가 왜 진짜 잘 매치플레이 좀 두각을 나타내지?
네. 어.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제 플레이에 대해서, 제 스윙에 대해서 조금 정확하게 알고 있는 선수였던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그런데 흔히 왜 매치 플레이를 하게 되면 이 컨시드의 묘미가 있잖아요.
네, 네.
아, 예를 들어서 이만한 거리를 컨시드를 받고 홀아웃을 했는데 물론 그 홀은 무승부였어요.
네, 네. 네.
어.
그런데 그 다음 홀에서 요만한 거를 컨시드를 안 주는 상대를 만났다.
아, 네.
그럴 때는 좀 어떤 흔히 얘기해서 멘탈이 약간 흔들릴 수도 있지 않나요?
아, 어, 그러니까 걱정하시는 대로 이만한 걸 주고 이만한 걸 안 주는 선수는 많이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많이
아, 그래요?
오.
없는 게 아니라 거의 없고요. <laughs> 정말 뭔가 <laughs> 그러니까 그 두산 매치플레이가 그 라데나 씨씨에서 항상 매년 경기가
음. 네. 네네.
음.
치러지는데 라데나 씨씨의 특징이 그린이 굉장히 빠르고 경사가 굉장히 심한 골프장이에요.
예. 그렇죠.
오.
그래서 아무리 짧은 거여도 약간 내리막이거나 뭐 측면
아.
네.
뭐 슬라이스 훅라이거나 하면은 선수들이 이거를 정말 쉽게 그냥 홀아웃할 수 있는 거리가 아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아무래도 골프장 특성상 그린이 굉장히 빨라서 이거를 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네.
네.
네.
실제로도 미스를 하고 그렇다 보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그런 숏퍼팅에 남았을 때 어, 이거 쉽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컨시드도 이제 많이 안 주게 되는 상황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사실 뭐 결승전까지 올라가기 전에는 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치열하게 올라가기도 하는 거고 또 사실 결승전에서 오히려 더 컨시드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경향이에요.
음. 네.
그, 그 전에, 어, 그러니까 결승전은 이제 서로 알아요.
음.
아, 얘 컨디션이 되게 좋아서 여기까지 왔구나. <laughs> 네, 어, 이런 거는 당연히 넣겠구나.
아. 네네.
그러니까 이런, 우리 그냥 빨리빨리 <laughs> 플레이하자.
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오르막이거나 조금 사정거리라고 생각하는 데서는 이제 컨시드가 조금 더 많이
음.
어.
주기도 하죠. 네.
예. 와, 우리가 모르던 얘기를 이렇게 듣다
아, <laughs>
그러니까요.
보니까 어우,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요.
그래요?
되게, 아, 되게 처음 듣는 얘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컨시드에 대해서도 솔직히 저희는 맨날 이렇게 클럽 갖다 대고서 <laughs> 여기 아니면 안 돼 막 이러거든요. 뭐 이렇게 라이가 안 좋고 좋고 이런
아,
네.
네.
것까지 파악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
예.
<gasps> 네, 새롭네요.
네.
음. 그런데 매치 플레이 하다 보면은 그런 문제 때문에 친하게 지내던 상대방 선수와 뭔가 좀 마음이 상한다거나, 예, 좀 아, 서운해진다거나 이러지 않나요?
네, 그래서, 네. 네. 아. 네.
사람인지라 서로.
아, 근데 사실 저는 승부의 세계는 막 뭔가 공과 사 구분이 조금 딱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거에 기분이 나빠하는 선수는 딱 그릇이 딱 그 정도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아.
네, 그거는 그거고 이거는 이건데 너가 판단했을 때 그게 뭐 사정거리고 너가 컨시드를 주고 싶으면 주는 거고 아니면 나도 내 플레이 하면 되는 거고 이렇게 저도 마음을 받아들이고 경기를 하려고 하지, 만약에 상대 선수가 그렇지 않고 저한테 서운한 마음이 생겼다고 하면 물론 저한테 말을 하면은 저랑 뭐 대화를 통해서 뭐 약간 오해를 풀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네네. 음. 음. 그렇죠. 음. 네. 어. 음. 그렇죠.
제 주변 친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아서
음. 네. 서로 쿨하시네요.
음.
어, 그렇게 해야지만 네, 이렇게 골프 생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음.
네.
근데 이제 제이의 인생을 이제 시작하시면서 뭐 지금 다양한 것들을 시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음.
네.
그 가운데 어, 이거는 조금 나랑 잘 맞는 것 같다 하니까 너무 좋다라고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
음. 앞으로 조금 더 데이터를 쌓아봐야겠지만 일단 뭐 누군가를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뭔가 어려움이 있거나 뭔가 거부감이 있거나 전혀 그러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오히려 제가 뭔가를 가르쳐주고 줄 수 있다는 게 조금 더 기분이 좋고, 그리고 골프가 굉장히 어려운 운동인데 누군가에게 조금 쉽게 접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 있다고 하면 이제 그게 좀 저의 기분을 좋게 하고 의미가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서 조금 가르치는 거에 대한 흥미가 있는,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음. 네. 어.
네.
아, 근데 이제 주니어 선수인 친구들을 레슨을 하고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제가 조금 골프에 몸을 담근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보면 저도 뭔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어, 이때 조금 더 이런 거를 잘 배워놨더라면, 이런, 이, 이때 이거를 좀 알았더라면 조금 더 잘 칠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아쉬움이 항상 있잖아요.
네. 아. 네. 그렇죠.
네. 그, 그런 것들을 돌아봤을 때 어, 지금 이 주니어 선수들한테 내가 알고 있는 이런 거를 지금 가르쳐줘 보면 조금 더 그 선수가 잘 성장을 해서 또 지금 이제 그 친구들이 프로 전향해서 이제 프로 선수로 뛰는
음. 음.
네.
시기에 조금 더 좋은 역량을 주지 않을까. 네, 세계적인 무대에서도 또
어.
음.
한국 선수들이 계속 좋은 성적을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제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어.
아, 근데